이게 처음에 음, 봤을 때는 참 차분하시다 그랬거든요.
음.
차분하시고 그래도 근데 <laughs> 나 이거 쓰는데 할머니 순간 개팍하다는 거야.
네. 저요?
<laughs> 어?
<laughs>
이게서 어, 왜 개팍하다는 말을 하셨을까 생각을 했어요. 살짝 그거 쓰면 내가 지금 그래서 내가 미안하다 했잖아.
음. <laughs>
처음 쓰기도 개팍했었거든요. <laughs> 왜 그럴까 했네. 지금 본인이 사회에 나와서 일을 하시는 본인 모습과 내가 점점 커리어를 올려가지고 올라갔을 때 본인의 모습에서는 나도 모르게 개팍이라는 성격이 나온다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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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향이 나온다는 거야.
음.
아직 내 안에 있는데 아직 그게 발산이 안 될 뿐이지 이 말은 알고는 계시라는 거야.
아. 아 네네.
본인에게 그런 성향이 있으니 어?
음.
나도 모르게 훅 하고 훅 나올 때 남들이 봤을 때 나는 저도 이 개팍이라는 말 사실 처음 써봤거든요.
음. 네.
어? 나 진짜 그 내가 미안하다고 할 정도로 써봤는데 그렇게 된다면은 내가 주변이 내 커리어는 올라가서도 주변 사람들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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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를 정말 나를 이, 내가 뭔가를 했을 때 내가 같이 끌고 갈 인원이 많이 없다는 거예요.
예. 음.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래도 내가 알고 있으면 아 나한테 그런 성향이 있다니 이런 거는 내가 좀 조심해서 가고 사람들을 봤을 때 두루두루 살피어야 되겠다.
음. 음. 네. 음.
내가 지금 본인께서는 이쪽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데 내가 지금 계속 나가는 말은 본인을, 본인이 나중에 뭔가를 하셨을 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예. 네. 아 네네.
하고 있거든요. 이 말은 나중에는 본인께서는 내 거 내 일을 분명히 하실 분이에요.
음 네.
음. 내가 지금은, 내가 지금은 이 자리에 있지만은 계속 보고 느끼고 만져보고 사람들 보는 시야도 점점 넓으면서 여기서 지금 이쪽 세계에서 좀 모자르는 거 내가 그거를 보완할 수 있는 능력이 충분히 된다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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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본인께서는 나중에는 그런 거를 다 종합적으로 해가지고 본인 거를 만드실 때가 정말 그때가 어, 완벽이 돼.
네네. 네. 음.
그 너무 완벽하다 보니까는 또 사람들한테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툭툭툭 나갈 때가 있어요.
음. 예.
음, 음, 그런 것만 저기 하시면 되고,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했을 때 본인께서는 지금 여섯이신데, 여섯인데 한 마흔 좀 넘어서 마흔둘 여기서 조금 더 하시든 아니면은 이동이 있어도 그렇게 크게 이동은 안 보여요.
예 맞 네. 네. 음. 예.
본인이 그냥 분주하기만 하지.
음 음. 네.
근데 마흔 넘어서부터는 내가 내 거라고 생각을 하셔, 준비를 하셔도 돼.
음.
마흔 넘어서 내가 딱 저지르는 게 아니고 준비를 하시면 돼요.
음. 네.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탁 이 아이템을 뭔가 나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데 아니면 이걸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하는 순간에 누가 그걸 딱 잡아가지고 같이 해줄 사람이 나타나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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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그거를 펼치는 게 아니고 누가 그거를 딱, 딱 잡아준다는 거야.
음. 아.
그래서 어 그래? 그러면은 너 걸 좀 더 너의 아이템을 좀 더 나한테 풀어봐. 했을 때 딱딱딱 맡김없이 딱딱딱 하면은 어 그래?
예.
그러면은 괜찮겠다. 근데 이 지금 손을 본인에게 잡아줄 사람이 한두 개를 하시는 분이 아니야.
음. 네.
이것도 하시고 저것도 하시는 그런 삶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말은 준비, 준비를 잘 하고 계시고 지금 뭐 일을 하셨을 때 나는 무언가를 일을 할 거야.
네.
그럼 거기에 맞춰가지고 공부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음.
지금도 충분하시지만은 이게 내가 그냥 누구 밑에서 일하는 모습하고 정작 내가 내 거를 했을 때가 완전히 다르잖아요.
음. 네. 음.
나 하나만 사는 게 아니잖아.
네.
나를 따라온 내 직원들, 그 직원의 식구들까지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준비를 할, 그러면 마흔 넘어서부터는 좋아요.
네.
어, 이게 좀 빠-, 속도가 좀 빨라져. 근데 그때까지는 조금 답답할 수도 있어요.
네.
힘들다는 거야.
네, 지금까지 좀 그랬어.
고되다는, 어, 음, 고되다는 거야.
지금까지 그랬어.
그러면은 여기서 좀 바뀔까요? 아니, 바-, 크게 바뀌진 않을 거예요.
음.
단지 이걸 내가 익혀가면 돼요. 계속 내 걸로 흡수시키고 내 걸로 하면 돼.
음.
그거 얼마 안 남았으니까는. 음.
그나마 재작년부터 해서 조금 안정적이게 됐고 그 전에는 되게 일이 막 오락가락이 많았어요.
음. 음. 이게 지금도 그래. 지금도 이제 안정적인, 이게 <clears throat> 안정적이다 싶을 때 갑자기 뭐가 또 이러면 하, 내가 지쳐버리고 내가 힘이 붙이거든?
네.
근데 그게 아니야. 계속 올라가기 위한, 응.
네.
나를 내가 오너가 되기 위한 준비 과정일 뿐이야.
음.
응. 그러니까 충분히 괜찮으시네.
네.
오늘 오신 그래도 뭐 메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저 나이가 있으니까 결혼이 이제 걱정인데 원래는 이제 한 일 년 넘게 만났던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명절에 어떻게 에스엔에스 보다가 연결해서 보다가 어, 어떤 여자가 애기랑 이렇게 있는 사진을 봤는데 밑을 내리니까 제 남자친구 얼굴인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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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가족 사진. 그래서 그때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울지는 않았거든요.
응. 응.
명절이어서 가족들이 있었어가지고 울지는 않았고 계속 마음 다듬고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시간 지나서 괜찮아졌고 제가 얘기도 안 했어요.
응.
상대방한테 알고 있다고.
음.
얘기도 안 했고 그냥 이렇게 약간 지금 흐지부지 되는 상태이거든요. 그 이미 저는 그분이 가정 있는 거 알았으니까 제가 미래를 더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그치. 그치. 응.
그래서 이미 저는 마음을 좀 접어가는 상태고 그 생각도 했어요.
응.
그 사람이 만약에 혹시나 이혼하고 오면은 받을 생각도 있었거든요.
응. <clears throat> 그럼 나이가 어떻게 되셨는데? 그분이?
어, 빠른 팔십육.
음, 빠른 팔육?
네. 소띠.
음,
팔 호, 친구들이 팔 호인 것 같아요.
음. 아, 그 친구들은 다 그러면 소띠라는 거네, 그러면은?
네.
음. 아니, 이 사람 난 망신수 둔다.
아, 진짜요?
어, 망신수 있거든, 이분이요. 그 말은 본인이 이분하고 같이 갈 이유는 없다는 거예요.
응. 음,
내가 같이 있는 사람이 망신수가 있으면 나까지 영향이 돼.
음,
연관이 돼버려.
응.
점점 약간 지금 연결이 좀 약간 끈이 있으면 끊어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도 마음이 옛날보다 일, 자- 지난 일 년 동안은 그 사람이 많이 바빠가지고 연락이 안 되고 자주 못 봐도 막 엄청 마음에 집착이 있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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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명절 딱 지나니까 저, 저도 뭐, 막 뭔가 마음이 약간 편해지고.
그리고 왜냐면 이 사람은 가정이 있어도 여자가, 여, 여, 여자가 있어도 두루두루 이분은.
네. 사업, 사업해서 그럴 것 같기도
끼고 가, 끼고 댕겨 이분은. 내 가정은 내 가정이고 계속 끼고 댕겨 계속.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어,
음. 되게 자주 못 보고, 그러니까 바쁘다고 저는 이제 좋아하니까 많이 이해했거든요.
응, 응.
네.
저 어차피 정리하실 거잖아. 정리하실 건데 정리해야 돼.
네. 마음이 많이 뜨긴 했어요.
그리고 어, 아 정리를 해야 돼.
음.
이분이 만약에 오- 와도 정리를 하셔야 돼 이분은.
네.
왜냐면은 오래 못 가요 본인하고는. 오래 간다면 뭐 연수는 있, 있어지겠지. 이 년 만나고 삼 년 만나고.
음.
근데 본인 게 아니야.
음.
이분은 본인이 있잖아. 가정이 있어.
음.
메인이 있어.
네.
내가 있어. 서브로 또 있다는 거예요.
음.
좋은 사람은 아니라는 거야. 가정적이긴 해. 가정에서는 좋을 수 있어.
음.
응.
애기들하고
응, 가정에서는 좋을 수 있는데 그 외적으로는 아니야. 막 근데 이건 망신, 망신수는 들 거야.
어, 왜 저런 사람, 그러니까 만나는지 모르겠어요.
응.
그러니까 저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일 년 넘는 시간을, 아, 이 사람하고 이제 미래를 그리면서 생각을 했는데, 언제쯤이면 결혼해야겠다, 그런 말 하겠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걸 딱 확인하고 막 심장이 두근거리고, 약간 되게 충격 먹었거든요.
응. 음. 그리고 만약에 그 사람이, 그분이 뭐, 여기가 가정이 뭐, 나중에 볼 때, 아, 아니야, 뭐, 누구, 뭐, 누구 저기야, 뭐, 아니면 누나네, 뭐, 뭐가 될 수가 있고, 뭐, 해도 이 사람은 아니야.
음, 음, 음,
이 사람은. 왜? 내가 있어도 다른 사람한테 눈이 가고.
음,
응. 그러면은 뭐, 꼭 어린 사람만이, 그것도 아니야.
음,
이분은 어린 사람 만나면은 나이가 좀 연상도 만나야 되고, 연상을 만났으면 좀 어린 애도 만나야 되고, 이런 식으로.
음, 음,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은 아니다. 그래서 잘 하셨다. 응, 정리정돈 잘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네,
정리정돈 하고, 그리고 내가, 음, 새로운 사람, 누군가 내 남자친구 만나고 싶거나 내가 내 사람 만나고 싶잖아요.
음,
그럼 내가 지금 이 사람은 아니야. 그럼 빨리 치워야 돼.
음, 음,
그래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는 자리가 생기지. 미적지근하게 남아있잖아. 그럼 새로운 사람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요. 왜? 내가 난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도 옆에 이게 있으니까는 다른 사람 만나도 아, 얘 때문에 짜증이 나든 화가 나든 조, 좋은 감정이든 옆에 있으니까 이 사람한테 더 신경을 한 번 더 쓰게 된다.
음, 음,
새로운 사람이 와가지고 어 그래 근데 아 나 근데 아 걔 너무 화가 나 뭐 이랬잖아 저랬잖아 이 사람 말을 한 번 더 하게 돼. 그럼 이 사람 올 자리가 자꾸 없어지는 거야.
음, 아,
그러니 이 사람은 빨리 해결하시고 그 다음 사람을 들어오시는 분을 갖다가 그, 그리고 이 일을 하시다 보면은 뭐 만날 일, 뭐 일도 없고 뭐가 이렇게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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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이 조금만 좀 알려봐요. 내가 이렇게 노력, 우리가 쉽게 말해서 노력을 좀 해봐.
음. 음. 음.
그러면은 나는 지금 여, 지금 여섯이잖아요. 여섯보다는 일곱이 낫고 일곱보다는 여덟이 좋거든. 본인은 사실.
음음음 네.
여덟 대가 제일 좋아요. 여덟 대가 사람을 만나고 시계 사신 때가 좋아.
아. 음.
그렇다고 지금 그, 그때 만나야 되는 아니고 내가 슬슬 움직여 보세요.
음 음.
사람을 만나고. 그러면은 처음 만난 사람이 기일 수도 있고 아닐 수가 있는 거야.
음.
이 사람하고 내가 뭐 오래 만났어?
음.
근데 이 년 연애해가지고 이때 결혼할 시점이 되는 수도 있는 거고, 내년에 만나서 그 다음에 만나.
음.
왜냐면 서른여덟에 이때가 본인한테는 운이 좋은 운이 열리는 거거든요.
네.
결혼이나 뭐 전체적으로.
아. 네.
음.
음.
근데 우리가 보통 결혼 운이 열렸다고 하면은 결혼 운은 한 집, 그래도 집안의 경사잖아.
음.
나한테 좋은 일이잖아요.
네.
근데 너무 어린 나이에 이 결혼 운이 들잖아? 그럼 결혼 문서를 잡아버리면 내가 다른 문서를 놓치게 돼요.
음. 아.
이 문서라는 건 내가 뭐 계약서일 수도 있는 거고 뭐 계약서일 수도 있는 거고.
음.
근데 결혼을 잡아버리면 나머지 게 다 흩어져 버려요.
아.
본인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문서가 들었어도 내 일로 인한 그 문서를 잡으신 거야.
네. 아.
이제서 이제는 서른여덟 기점이 됐을 때 잡으시는 문서가 어, 결혼 운에서 잘 잡고 가실 거고, 그러면 서른여덟이면 서른여덟이 꼭 돼야 돼요?
네. 음.
그건 아니에요.
음.
서른일곱, 여덟 이런 식이니까는 분명히 올해보다는 내년이 괜찮을 거예요.
음.
사람 만날 때도.
아.
음. 그리고 본인은 결혼을 하셔도 일은 계속 하셔야 되는 분이고, 음.
네. 예.
그래서 내가 일을 계속 하다 보니, 여기서 잠깐 내가 얘기했잖아요. 이 괴팍이라는 단어가 나왔다는 거는 나도 모르게 내가 올라가고 예민해진단 말이에요.
음. 음음. 음.
응? 본인은 단계가 있어요. 희한한 게.
음.
그 나이가 만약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있잖아. 십 대 다르고 이십 대 다르고 삼십 대 다르고 사십 대도 달라져.
음.
내가, 내가 내 일을 찾게 되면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지고, 응, 한단 말이야 그게.
음. 그럴 것 같아요.
그 눈에 레이저가 나가.
예.
<laughs> 응.
그래서 되게 섬세해서 그러니까 일할 때 되게 완벽하게 하려고 하는 그게 있어 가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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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나는 아이가 좋으니까 아이를 뭐 케어하고 뭐 하는데 그게 좋아. 케어, 아이를 케어하는 거 좋은데 또 아이가 그러면 백이어야 되고 아니면은 백에서 과반수 넘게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돼, 사실.
음.
내 마음은 아이에게 가는데 일이 더 먼저가 돼버려.
음. 음.
일이 더 우선순위가 돼. 그러면은 뭐 옆에 내 신랑이 있을 수가 있고 뭐 하면은 그 사람한테 나도 모르게 안 좋은 소리가 자꾸 난, 어? 나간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조절을 본인께서는 조절을 잘 하셔야 돼. 나 스스로가.
네.
누가 나를 조절시켜 주지는 못해요.
음.
본인은 본인 스스로가 조절을 잘 해서 나가셔야 돼.
아. 네.
음.